웸반야마와 주고받는 샴페인이죠. 이것이 괴인의 패싱 센스입니다. 고베어가 따라가봤지만 이미 늦었네요. 하프코트 넘어온 웸반야마가 또 사기를 칩니다. 앤더슨을 농락하고 self alley-oop까지 시도했네요. 이것마저 성공했으면 제대로 멘탈 파괴였죠. 신인 선수가 어떻게 이렇게 여유가 넘칠까요? 1쿼터부터 계속 고통받는 앤더슨. 2kg step back 3를 날립니다. 결국 멘붕당한 카일 앤더슨. 리드와 1대1을 시도하는 콜린스인데요. 왼손으로 간단하게 막아버리는 리드. 모리스가 고베어의 침투를 기다렸죠. 에펠탑이 날아올라 찍어버립니다. 리드에게 패스받고 토네이도를 일으키는 고베어죠. 프랑스 괴인을 속이고 power slam을 찍어버립니다. 고베를 참교육하는 에펠탑. 웸반야마는 이제 패스마저 괴물이군요. 킬 패스를 시전하는 웸비. 에드워즈가 갑자기 쓰러집니다.
Just playing, just went down.
순간적으로 왼쪽 발목이 꺾이고 말았네요.
And Chris Finch calls timeout.
한동안 일어나지 못했던 앤트맨. 존슨이 과감하게 paint zone을 파고듭니다. 에펠탑의 높이는 여전하네요. 자신이 미스한 공을 다시 잡아낸 모리스. 서서 발라버립니다. 에드워즈가 자신의 발목이 멀쩡하다고 말하네요. 스피드로 뚫어버리는 앤트맨. 존스가 슛 fake 이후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공중에서 한번 접었다 올려놓는군요. 콘리가 엄청난 집중력으로 공을 뺏어냅니다. 그대로 왼손으로 마무리 짓는 콘리.
Just come out of nowhere. Just came out of that corner in front of the bench to the thievery.
바셀이 저돌적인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하지만 앤트맨의 벽에 막히고 마네요. Outnumber 상황의 늑대 군단이죠. 괴인 앞에서도 과감하게 올라간 리드. 리드의 머리를 치면서 반칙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Watch this layup, and Wembanyama hits him with the elbow.
에드워즈가 자신의 수비력을 과시하네요. 이건 하이라이트 필름이죠. 토마호크의 정석을 보여주는 앤서니 에드워즈. Big man답지 않은 깔끔한 크로스오버네요.
Penetrating left hand.
그리고 왼손으로 마무리합니다.
Naz Reid.
바셀이 공을 뺏어낸 뒤 림을 향해 돌진하죠.
Vassell with a steal and the dunk.
안전하게 두 손으로 찍어버리는 데빈 바셀.
Hanging in there, though.
고베어와 two-man game을 펼치는 알렉산더 워커. 그대로 alley-oop 덩크입니다. 웸반야마도 미처 반응하지 못했죠.
Gobert, another double-double.
웸비의 스크린을 받은 바셀, 고베어를 마주합니다.
Vassell to Victor for the
에펠탑을 넘어 lob 패스 연결. 이번에도 괴인의 진격을 봐준 바셀이죠. 그가 달려오는 순간 제어가 불가능합니다.
Might have hurt his hand on that one.
그냥 피해줬던 리드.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은 상황, 키스퍼트가 던져봅니다. Deep 3를 작렬시키는군요. 쿠즈마가 포젬스키를 상대로 isolation을 시도합니다. 워싱턴 테이텀의 환상적인 움직임.
For the Wizards. So right here, such a tough cover.
무디가 스케이트장을 개장하네요.
2%. Moody pulls it back and
셔머스의 발목 괜찮나요?
so Moses Moody
무디가 미친 hustle play로 공을 살려냅니다.
Curry, the lob to Kuminga.
그리고 이어진 커리 to 쿠민가.
Set some screens, trying to finish
또다시 수비에 성공한 골스죠.
And then he'll lay it in on the other end.
페이튼이 가볍게 레이업으로 마무리 짓네요.
GP2's here. Corey Kispert just
4대1 outnumber 상황의 워싱턴이죠. 존스 to 쿠즈마의 alley-oop.
That's tricky right there.
페이튼 혼자 막기엔 무리였습니다.
Sometimes this is a floater.
쿠즈마가 파고들다 식도 패스를 찔러주네요. 페이튼의 반칙을 얻어내며 and one 만드는 마빈 베글리.
Comes right back down and knocks it up like.
오늘은 기름칠 제대로 한 클레이 탐슨이었습니다.
I think that my game is showing.
돈치치가 골밑 깊숙이 파고드는군요. 추가 자유투를 얻어내는 루카 매직. 모블리와 1대1을 펼치는 돈치치죠. Signature step back 3 작렬. 갈랜드에게 전달받은 스트루스가 그대로 올라갑니다. 오늘 슛감 터진 맥스 스트루스네요. 미첼이 양팀의 균형을 깨기 위해 던져봅니다. 역전 side step back 3를 작렬시키는 도노반 미첼.
클리블랜드의 inbound 상황인데요. 마지막 터치가 클리블랜드였고 공격권은 댈러스로 넘어가게 됩니다. 돈치치가 역전을 위해 파고들다 no-look 패스를 시전하죠. 작전 타임도 없는 클리블랜드인데요. 스트루스가 미친 역전 버저비터를 적중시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말았군요. 3점슛 7개, 4쿼터에만 15점을 몰아친 맥스 스트루스였습니다. 센군의 스크린을 받은 그린이 파고드는데요. 소금쟁이를 간과했죠. 밴블릿이 SGA에게 바짝 붙어봅니다. 하지만 신장에서의 열세가 극명하네요. 위긴스가 1쿼터 마지막 공격을 시도합니다. 기분 좋은 버저비터를 작렬시키네요. 제이덥이 센군의 공을 훑어내고 달립니다. 직접 마무리까지. 홈그렌이 스크린 이후 바로 림으로 향합니다. 센군을 넘어 reverse alley-oop을 찍어버리네요. And one을 줬어도 무방했던 장면이죠.
And then the presence by Holmgren to take that catch.
튀르키예 곰의 센스 넘치는 패스. 하지만 농구는 신장입니다. Shot clock 얼마 없는 상황, SGA가 터프하게 올라가죠. 이것이 first team 클래스. 위긴스가 fadeaway 점퍼를 시도합니다. 홈그렌이 날아올라 찍네요. 기디가 한번 흔들어주고 bounce 패스를 시전합니다. 제이덥을 완전히 놓쳐버린 휴스턴 수비수들. 홈그렌이 이번엔 lob 패스를 올려주는군요. 헤이워드를 날아오르게 합니다. 헤이워드가 몸을 활용해 올려놓는데요. Putback 득점에 and one까지 얻어냅니다. 맨을 상대로 흔들어보는 릴라드. 추가 자유투까지 얻어내네요. 마틴의 발목이 남아나질 않습니다. 릴통령의 포스에 두 번이나 휘청거리네요. 그 누구도 야니스의 3점슛을 막지 않았습니다. Top에서 외곽포를 적중시키는 노경신. 테크니컬 자유투를 던지는 커리인데요. 맨이 던지려고 하자 경력으로 눌러버리는 커리. 대체 점수차는 무슨 일이죠? 릴라드 to 야니스의 alley-oop 플레이입니다.
Nice job, Giannis sheds.
기습적으로 돌아 들어가는 야니스.
It's a quick Leonard. There's a spin move. That's a
말벌 군단을 파괴시키네요.
the
인바운드 패스 받은 유니콘이 하늘로 솟구칩니다. 원드리블 이후 곧바로 두 손으로 림을 파괴하네요.
That last inbound, just a little screen right there. Too much
테이텀을 막기엔 페인은 너무 작습니다.
at those lulls at
토마호크 슬램으로 응징해버리는 제이슨 테이텀.
This is as a power dunk as it
도순무가 비어있는 드로잔을 발견했습니다. Shot clock이 없는 순간에도 이런 침착한 플레이가 가능한가요? 360도 회전 회오리 레이업을 시전해버리는 컴튼남. 하트가 빠르게 가운데로 침투합니다. 인간 냉장고에게 발리는군요. 잉그램이 수비수 둘 사이로 파고드는데요.
Brandon Ingram, 2 fouls, and you got twice.
One-hand slam을 작렬시킵니다.
First by Josh Hart, and then by Jericho Sims. So they've got double coverage.
And one까지 만들어내는 잉란트.
Brandon goes to the line. Trey out there.
머피가 깔끔한 크로스오버로 보그다노비치를 제치고 들어가죠. 지붕을 찍고 내려오는 트레이 머피.
Nice crossover.
크로스오버 한 방에 완전히 속아버렸네요. 깔끔한 크로스오버로 치고 들어가는 잉그램.
Brandon got there.
고무고무 레이업.
Great.
자이언이 공격 리바운드를 따내는데요.
Across, Z gets back at it and goes to the line. Look for the three-point play.
아치우와도 막기 버거운 덩치죠.
How about a turnaround and a fall away, or even a step through?
잉그램이 fake 한 방에 심즈를 날려버립니다.
Thanks. Perfect.
디빈첸조의 도움 수비도 뚫어내네요.
10-point game. Half, and they scored the first.
시간이 없는 상황, 터프하게 점퍼를 올라갑니다.
Right. Got to go up. And does he know it? Yep. Brandon gets it.
고난도 슛을 꽂아넣는 잉그램.
Recognition of the shot clock.
이번엔 passing 센스까지 발휘하는군요.
And Trey for three.
코너 3로 연결됩니다.